자, 오늘은 구독자분 요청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매월 배당 지급하는 물류센터 중심의 미국 산업용 리츠 Stag Industrial 알아보겠습니다. 전염병 사태임에도 불구하고 매월 배당을 따박따박 안정적으로 지급하는 리츠를 찾는다면 Stag Industrial 고려해볼만 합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Stag Industrial 리츠란 먼저 보면 여기 Stag Industrial 홈페이지에서 갖고 왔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미국 전역에 걸쳐서 single tenant, 그러니까 단일 임차인이 사용하는 industrial property, 산업용 부동산을 매입하고 관리하는 리츠를 얘기합니다. 간략하게 내용을 살펴보면 2020년 6월 3일 30일 기준으로 보면 전체 임대 면적은 9,100만 square feet이고요. 현재 보유하고 있는 건물 수는 457개. 그리고 재밌는 건 이제 그러니까 임대 점유율인데 97%예요. 그러니까 거의 공실이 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평균 임대 만기는 5.1년이니까 한번 임차가 나가면 5년 정도는 뭐 크게 걱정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월 배당 지급 금액이 주당 0.12불이다. 자, 배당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7월 31일 가격 기준으로 봤을 때 배당률이 4.42%고요. 물론 이거는 이제 세금을 고려하지 않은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이렇게 4에서 5% 정도 배당 주는 주식들이 흔하지 않잖아요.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금융 주식이 배당주로 많이 이제 각광을 받았는데, 최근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이제 어닝이 안 좋아가지고 배당을 다 컷하고 배당을 뭐 지급을 안 하는 그런 일이 발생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같은 경우는 배당주 투자가 굉장히 두려우실 텐데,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정적이다. 그리고 매월 배당을 줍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매월 중순마다 5월부터 6월, 7월, 8월, 9월까지 꾸준하게 지금 배당이 들어왔죠. 그러면 어떻게 꾸준한 월 배당이 가능한가? 첫 번째는 안정적이고 잘 분산된 단일 임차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회사가 잘하는 게 여기 보면 CFA 갖고 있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막 뽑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 은행에서 하는 일인데 돈을 빌려줬을 때 돈을 떼먹힐까 안 먹힐까 이런 거 맨날 분석하는 애들이 credit analyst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애들을 뽑아가지고, 그런 사람들 뽑아가지고 임차인이 어차피 이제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장단점이 이제 하나일 경우에는 관리가 편하다. 그래서 안정적으로만 임대 놔주면 뭐 머리가 안 아프고 임대 수익을 받을 수 있는데, 안 좋은 거는 만약에 임차인이 갑자기 문제가 생겨버리면 전체 건물에 관한 어떤 임대 수익을 갑자기 딱 끊겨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임차인을 고를 때 굉장히 이제 분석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 회사의 구조라든지 매출이라든지 뭐 어떤 경기 민감도라든지, 그리고 꾸준하게 임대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지 뭐 그런 거를 이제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61% 정도가 임차인 회사 같은 경우가 보통 매출이 그래도 조단인 거죠. 1조가 넘는 거고, 뭐 1억 불 넘는 애들은 거의 85% 정도고요. Top 10 tenant를 살펴보면 number 1은 아마존이에요. 근데 2%도 안 돼요. 그리고 DHL도 있고 뭐 포드도 있는데, 자, 아까 보니까 잘 분산이 돼 있다 그랬잖아요. 임차인의 퀄리티도 좋지만 top 10 tenant 합쳐봐야 전체 비중의 11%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하나 그 임차인을 고를 때 굉장히 신중하게 하면서 한편으로는 한 임차인에 쏠리지 않도록 굉장히 포트폴리오 관리를 잘한다는 거죠.
증명이 됐어요. 그 4월달 같은 경우는 이제 전염병 사태 이후로 호텔 리츠나 뭐 리테일 리츠는 엉망진창이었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4월달에 임대료를 어떻게 받냐? 98.8%가 거의 뭐 받았거나 약간 뭐 늦어졌거나 결국 연말까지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96.8% 이미 받았고요. 그리고 이거 한 2% 정도는 연말까지 받는 거라 생각하면 되고, 5월 같은 경우는 좀 떨어지긴 했어요. 2% 정도. 그래도 96.8%면 상당히 다른 리츠에 보면 굉장히 양호한 편이죠. 91% 이상은 벌써 돈을 받았고 나머지는 이제 연말까지 받거나 좀 유예해 준 거다. 두 번째 이유는 임차인의 43% 정도가 이커머스 관련된 업종입니다. 요즘 물류센터가 굉장히 각광을 받잖아요. 저번에 이제 프롤로지스 분석을 해드렸는데 보면은 이제 언택트 시대에도 여전히 이제 성장하는 업종이 이제 물류센터인데 아마존 같은 거죠. 거기에 관련돼서 임차인을 이제 고르는 거죠. 그 관련된 임차인이 43%가 된다. 그러니까 임차인의 퀄리티가 요즘 같은 시기에도 굉장히 좋다 이거죠. 오히려 성장하고 있다 이거죠. 그 배당은 좋은 줄 알겠는데 근데 배당만 보고 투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성장성이 있는지 봐야 되는데 성장성이 있다는 거죠. 왜냐면 미국 전체 이 산업용 리츠 시장을 마켓 사이즈를 보면 한 1 trillion 달러 정도 돼요. 근데 그 중에 이 Stag Industrial이 차지하고 있는 점유율이 0.5밖에 안 돼요. 물론 이 시장이 굉장히 이제 fragment 될 수도 있는데 어찌 됐건 간에 Stag Industrial로 봤을 때는 0.5밖에 안 되니까 전체 마켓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앞으로 여전히 M&A라든지 어떤 그 organic growth로 성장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그게 증명이 됐어요. 2011년도에 사실 IPO 했는데 그때 면적 대비 임대 면적이 그때 보면은 14.2 밀리언이고 지금은 91.8 밀리언이니까 거의 7배 정도 성장을 했죠. 그리고 건물 수도 93개에서 456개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마켓 캡을 보면은 그 당시에 이제 2억 9천만 달러 정도였는데 지금 뭐 3.4 billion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10배 이상 지금 성장을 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배당도 안정적이고 성장성도 골고루 갖춘 산업용 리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 회사가 좀 잘하는 게 자산 매입을 잘해요. 그래서 매년마다 괜찮은 자산이 나오면 그걸 잘 매입을 하는데 그렇다고 아무거나 매입하는 건 아니고요. 예를 들자면 한 1250개를 뭐 매년 검토를 한다. 그러면 그 중에서 결국은 이제 매입하는 거는 한 5% 정도 살려고 했던 거 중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산을 한번 매입할 때 굉장히 조심해서 매입을 하고 잘 분석을 해서 우량한 자산들만 잘 선별적으로 매입을 한다. 재무구조도 안정적인지 살펴봐야 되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 보면 이제 부채 비율이 EBITDA 기준으로 순부채가 2019년 대비 좀 줄어들었는데 한 5배가 안 돼요. 지금은 4배 중반 정도 되는 거고. 그리고 고정 비용을 잘 커버하고 있으니까 높을수록 좋은 건데 뭐 계속 증가하고 있죠. 그러니까 유동성도 괜찮다. 그리고 이제 채권 발행한 게 있는데 그거 보면 만기가 2022년까지가 이제 거의 없죠. 2022년도에 한 2억 불 정도 있고 나머지는 그 이후에 있는데, 재밌는 건 이 이자 비용이에요. 이자 비용. 이자 비용이 가중평균 했을 때 한 3.62%, 이자율 중에서도 보면은 이제 고정으로 나가는 게 87%, 변동금리가 12%인데 지금 금리가 낮으니까 오히려 이럴 때 잘 금리를 픽스해 놓으면 나중에 혹시라도 금리가 오르는 상황이 있더라도 이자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거죠. 그럼 valuation이 비싸지 않은지 살펴볼게요. 여기 보면 FFO multiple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일반 주식에서 말하는 PE ratio랑 약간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근데 리츠 성격상 거기에서 동일한 기준을 적용하기 힘들고요. 그러니까 earnings에 해당하는 걸 어떻게 보면은 Fund from Operations, 그러니까 운영 현금으로 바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가총액이 FFO 대비 몇 배냐. 그래서 낮을수록 저평가인 거죠. Peer average가 25배인데 이거는 뭐 한 13배밖에 안 돼요. 예, implied cap rate 나오는데 cap rate는 capitalization rate라 그래가지고 net operating income을 market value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임대 수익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임대 수익률. Peer group이 4.6%인데 이건 7%라는 거 봤을 때는 이게 사실 더 낮아질 여력이 있는 거죠. 낮아진다는 거는 대개의 경우는 market value가 증가하기 때문에 임대 수익이 낮아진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가치가 상승할 여력이 여전히 충분히 있다. 그러니까 7%가 한 5% 정도만 줄어들어도 가격이 많이 상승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Year to date performance를 보면 사실 주가 흐름을 보니까 좀 사실 실망스럽긴 합니다. 까만 게 Stag Industrial이고 노란 게 이제 S&P고 파란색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물류센터 대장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물류센터 중에서 리츠 프롤로지스인데 보면 이제 빠질 때는 사실 안타깝게도 스태그가 제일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굉장히 가격도 volatile 했고요. 그러다 이제 7월 31일 기준으로 봤을 때 프롤로지스는 지금 뭐 18.26% 플러스인데 SPX보다는 좀 아웃퍼폼 했지만 3%밖에 안 되는. 좀 더 길게 봤을 때 장기 차트로 보면 확연하죠. 프롤로지스는 압도적이죠. 그러니까 저는 사실 배당이 좀 적어도 개인적으로 프롤로지스를 더 선호합니다. 예전에 제가 분석한 거 못 보신 분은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제 Stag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S&P보다는 사실 아웃퍼폼을 했어요. 최근 5년 동안. 근데 최근에 언더퍼폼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S&P 지수보다는 약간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좀 저평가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과거 궤적으로 봤을 때. 하지만 만약에 저한테 굳이 꼽으라면 저는 프롤로지스를 꼽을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배당이 필요하신 분들은 뭐 스태그도 한번 고려해 보실 만하다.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구독자분이 요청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제가 뭐 conviction을 가지고 얘기한 건 아니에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 산업용 리츠 시장 성장성에 주목하자. 두 번째, 전염병 사태에도 불구하고 매월 따박따박 배당 지급하는 Stag 고려해볼 만하다. 세 번째, 투자하실 생각 있으시면 장기적으로 분산 투자, 분할 매수 고려해볼 만합니다. 왜냐하면 워낙 변동성이 높고, 그리고 어차피 연금 같은 어떤 그 용도로 사용하실 것 같으면 매달 월급에서 한 10% 정도, 5% 정도 그걸 이제 분할 적립하는 게 제일 낫겠죠. 단 판단은 각자 알아서 하시고 절대 추천 아닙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